자, 천천히 스탑. 여기가 바로 이제 중동 어, 인접한 저 앞에 가야 돼. 박동입니다. 요 깃발이 보이시죠? 예. 예, 박동은 <laughs> 백구십구 개 필지입니다. 자, 내려서 어니 어니 촬영해야 돼. 자, 여기 보시면, 어, 여기가 천사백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젊은 분이 농사 짓는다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 저기가 이제, 어, 토양 수분 수위를 측정하는 겁니다. 그죠? 어, 그리고 빨간 깃발을 저희가 꽂아 놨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자동 관수 시스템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절을 해서, 어, 수위를, 어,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지난주에 보면은, 어, 백 퍼센트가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요걸 약간 이제 다른 논에 이양을 다 하고 좀 늦게 심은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한번 보십시오. 제가 안에 지금, 자, 이제 논 안으로 제가 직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좀 지대가 낮아서 조금 상그럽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에 이제 세팅이 되어 있죠. 그죠? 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 밟았습니다. 지금 밟으니까 어떻습니까? 쭉 빠지죠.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밟았거든요. 쭉쭉 빠지죠. 그러면 이게 지금 중간 낙수를 진행을 한 겁니다. 했는데 이게 완벽히 이행이 안 됐어요. 그리고 여기 분을수도 보시면 다섯 개, 열 개, 열세 개 정도 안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섯 개, 열 개, 열, 열일곱 개 됐네요. 그러면은 안쪽은 뭐 다 열, 여덟 개, 열아홉 개 다 돼 있네요. 어, 여기 이제 소위 뒷구석이라는, 어, 이쪽, 소위 물지는 되죠. 여기 유-, 물이 이제 들어오는, 그죠? 수분이 유입되는 곳입니다. 이쪽에, 저쪽에 있죠. 예, 그래서 수분이 저쪽을 통해서 물이 들어오다 보니까 물이 찹니다. 그래서 여기가 생육이 별로 안 좋죠. 그래서 분을수도, 어, 비교해 보시면 이쪽은 열두 개, 열세 개인데 안쪽은 한번 보십시오. 전부 스물 개 가까이 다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푹 빠지죠. 이렇게 빠진다는 것은 이제 중간 낙수가 잘 안 됐다는 거죠. 근데 여기는 그런데 이 필지가 천사백 평이다 보니까, 아이고, 밟아버려. <laughs> 아니, 안쪽에는 한번 보십시오. 제가 밟았습니다. 지금 밟습니다. 발자국 지나갑니다. 뒤로 가볼게요. 거의 발자국만 남지 쑥 들어가진 않지 않습니까? 여기 보십시오. 새가 다니는 흔적이 있죠. 예, 백로나 왜가리 이런 애들이 여기 다닙니다. 그죠? 예, 그래서 하여튼 지금 이 정도면은, 어, 중간낙수 이행을, 어, 충분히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조금 덜 됐지만, 어, 언제부터 하시면 좋냐 하면, 요거는 생육, 어, 시기로 보면 지금 제일 큰 걸 제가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여기 하나 뽑아서 하나 뽑았거든요. 예, 그래서 까보겠습니다. 일단 촬영하기가 조금 나가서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요거 네가 찍어 들으라고 아빠가 해야 돼. 자, 이제 생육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어, 요렇게, 어, 두 번째 마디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면도칼이 있으면 좋지만 칼 가지고 다니면 조금 위험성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린 이삭이 만들어진다 했죠. 그죠? 예. 자, 여기 이제 이삭이 만들어져 올라간 겁니다. 여기. 그래서 유수가 다 이제 형성이 다 되었고, 예, 다 만들어졌습니다. 올라갔죠, 그죠? 예, 그러면은 이것은 지금 가장 많이 자란 걸 제가 지금 어, 어, 분석을 해 봤거든요. 그래서 가장 많이 자란 유수가 이만큼 자랐습니다. 벌써 한 이 센티미터 자랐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한, 어, 보름 정도, 십오 일 정도 있으면은 이제 수인기 정도로 갑니다. 그러니까 가장 빠른 게 수인기이기 때문에, 어, 요것은 이제, 어, 한 일 주간 정도 더, 그러니까 이번 주를 지나서 다음 주 수요일 정도에, 에, 부터 이제 얕게 걸러대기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완벽한 그림이 나올 겁니다. 후반기 생육도 좋고 수량성도 좋고 미질도 아주 우수한, 어, 쌀 재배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예측이 됩니다. 자, 일단 여기 이제 중동, 어, 박동마을 입구에서 저희들이 요걸 지금, 어, 관개 시스템을 설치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어, 지속적으로, 어, 박동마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 너무 저쪽을 가면 멀어서 일단 스킵합니다. 뛰어넘고 저쪽에 이제 마을 회관 옆으로 가서 촬영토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박동마을입니다. 입구입니다. 자, 이제, 어, 보건진료소, 어, 조금 못 가서 우측으로 내려가면 돼. 오늘 기사분이, 기사가 <laughs> 처음이다 보니까 이게 겁납니다. 이 시골길 이 아무나 운전 못 하거든요. 그리고 또 농길 <laughs> 경사지고. <laughs> 자, 오다 보니까 뚱딴지가 많이 있네요. 에, 당연히 좋죠. 자, 여기 보시면 아직 중간낙수 이행을 하고 계시는데 얕게 걸러대기 진행하시면 되고, 여기는 하고 계시네요. 어, 좋습니다. 엽색 잘 나오고 있고요. 어, 수생잡초 조금 제거해 주시기를, 어, 당부를 드리고요. 지금 하시면 안 됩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지금부터 논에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여기도, 예, 조금, 예, 지금 하시면 됩니다. 아직 중간낙수하고 너무 빠르다. 여기도 지금, 예, 잡초가 좀 많습니다. 예. 그리고 요건 이제 지난번에 비춰드렸죠. 어, 피해를, 물바구미 피해를 조금 받은 곳인데, 만 십 퍼센트 정도는, 어, 극복이 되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얕게 걸러대기 진행하시면 되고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얕게 걸러대기 진행을 해 주시고, 저 안쪽에 조금 피해가 있죠. 어, 저 부분은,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어, 복토는 좀 힘들더라도 심토 파쇄기를 활용한다든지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도 너무 빠르다.
자, 여기는 피해가 뒤쪽에라서 문제가 없습니다. 저 정도는 뭐 차라리 물 웅덩이를 하나 파가지고 미꾸라지를 어, 잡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얕게 걸러대기 진행을 하고 계시고요. 잘 하고 계십니다. 왜가리가 한 마리가 외로이 서 있네요. 자, 여기도 예, 얕게 대기, 얕게 걸러대기 진행 중이고요. 요것도 물바구미 피해죠, 그죠? 한 전체 면적의 십 퍼센트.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 어, 조금 뭐 가슴이 아프긴 하지만 이제는 방법은 다 알려드렸으니까, 어, 여기는 지금 물을 얕게 대기를, 걸러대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 상시담수를 해 놓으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돌려가 올라가야 돼요. 자, 이제 돌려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촬영하겠습니다. 여기는 물이 하나도 없죠, 그죠? 중간낙수 아직 이행 중이시고 얕게 걸러대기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 물바구미 피해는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뭐 심각한 문제는 없습니다. 아, 이 박동에는 물바구미 피해가 조금 있고 다른 세계부락은 물바구미 피해가 없습니다. 이것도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지금 한번 보십시오. 낮은 곳이 지금 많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이, 이런 부분들 꼭 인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예, 중간낙수 아주 이행을 하고 계시네. 잘 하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얕게 걸러대기 예, 이행을 어, 하시면 됩니다. 엽색 육 정도 나오고요. 어, 요것도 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직 중간낙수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박동에는 물바구미 피해가 전체적으로 조금 있기 때문에 어, 가능하면은, 가능하면이 아니고, 어, 약간 이제 그 물바구미 피해가 있는 논, 어, 중심으로 해서는 늦게, 예, 이양을 하시기 바랍니다. 유월 십일 이후에, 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조금 늦게 하는 대신에 뭐 포기를 좀 많이 잡는 거죠. 보통 다섯 개, 일곱 개인데 한 일곱 개, 여덟 개 정도, 어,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품종적인 차원에서도 한번 고려를 해 보시고요. 어, 전체적으로 엽색은 아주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물바구미 피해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도 예, 물이 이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어, 얕게, 예, 담수가 되어 있고요. 그럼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여기는 지금 좋습니다. 여기가 늦게 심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간 낙수 어느 정도 이행이 됐으니까 지금부터는 얕게 걸러대기 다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어, 전체적으로.
잘 하고 계십니다. 요거는 얕게 걸러대기 진행을 하고 계시네요. 다음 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 전체 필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박동 쉼터가 저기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예, 뭐 전체적으로 아주 생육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좀 친환경지대 치고는 너무 생육이 좋고요. 여기는 뻥뻥 뚫린 곳이 세 군데네요. 물바구미 피해가 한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아, 그러나 전체적으로 생육이 좋습니다. 지난번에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 했는데 다 극복이 다 됐습니다. 자, 여기도 엽색이 아주 좋고요. 예, 콩을 이제 논두렁에 심어 놓으셨는데 참 부지런하십니다. 자, 여기도 엽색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잎도 수광 태세가 아주 좋고요. 여기도 엽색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약해 걸러대기 진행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이렇게 빨리 하면 조금만 빨리 아까하고 가운데. 자, 여기 보시면, 예, 바닥에 물이 있죠. 예, 요 정도면 됩니다. 예, 요것도 수광 태세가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분할이 조금 많은 경향이 있긴 합니다. 자, 요것도 엽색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물이 담수 상태가 지금 아니죠, 그죠? 예, 담수가 아니고 요거는 중간낙수 아직 이행을 하고 계시네요. 물 딱 대면은 색깔이 돌아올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엽색이 아주 돌아왔네요, 여기는. 예, 여기는 이제 물을 어, 바닥이 있고요. 여기는 잠깐, 여기는 지금 물방울 피해가 크죠. 예, 그래서 전체 면적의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난번에 설명드린 대로 쉼터 파쇄기를 해서 이제 물이 토양 속으로 들어가게 하든지 아니면은 늦게 이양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양 시기도 보니까 어, 전체 생육 상태를 봐서 늦게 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유월 십일 이후로 꼭 하시기 바랍니다. 물도 중간낙수 이행을 완벽히 해 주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하나 말씀드린다면 간땅 관계를 어, 하시기 바랍니다. 중간에 한 번씩 간헐적으로 물을 떼 주신다는 거죠. 분을기 때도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는 앞쪽만 그러니까 어, 요것은 쉼터 파쇄기를 활용한다든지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균평 작업을 해 주시고요. 요거는 전체적으로 지금 피해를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위축병, 소위 dwarf disease처럼 보입니다. 키가 좀 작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거의 다 극복했고요. 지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엽색도 돌아오고 가운데 두 줄씩이 조금, 어, 엽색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laughs> 품종이 이종이 혼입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이것은 뭐 본인만이 잘 아실 겁니다. 쭉가 직진 다리를 건너가겠습니다. 초동 삼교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예, 엽색이 조금 뭐 이 물바구미 피해가 삼 퍼센트, 사 퍼센트씩 조금씩 논마다 거의 다 있네요. 이쪽은 초동 삼교 뒤쪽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쪽 보시면 어떻습니까? 예. 아, 요거 이제 피해가 발생했는데 중간낙서를 아직까지 하고 계시니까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아, 여기는 물을 좀 떼셔야 될 게, 얕게 떼기. 요것은 일주일에 열흘 만에 한 번씩 물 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은 지금 논바닥이 갈라져 있죠. 그죠? 예, 아주 잘 하고 계십니다. 얕게 걸러대기 한 사 일에서 일주일 사이로 배수 정도에 따라서 시간을 달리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배수가 잘 되면 사 일에 한 번씩 물 대주시고, 배수가 잘 안 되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또는 열흘에 한 번씩 물 대주셔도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 논두렁에 콩을 이렇게 재배하셔 가지고 정말 힘드실 건데 참. 자, 여기도 지금 배수를 완전히 하셨거든요. 자, 직진. 하늘 오늘은 조금 이제 구름이 껴서 좋습니다. 일하기는. <laughs> 근데 이제 배에는 별로 안 좋죠. 자, 여기도, 여기는 수광 폐쇄가 조금 안 좋습니다. 잎이 조금 하늘하늘하게 부드럽게 돼 있죠. 예, 이것은 사실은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우회전. 요거는 이제 저쪽에서 봤지만, 예, 반대쪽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광 폐쇄 아주 좋고요. 엽색 좋습니다. 요건 엽기에 보십시오. 많이 발생하는 논바닥이 딱 갈라져서 멋집니다. 그죠? 요게 요겁니다. 요게 지금 이 물이 많이 찌는 논이거든요. 이 논 주인분은 꼭 그 심토파시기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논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이 잘 안 빠집니다. 배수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꼬는 잘 해 놓으셨는데, 에, 배수를 완벽히 기, 어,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돌리가 다시 올라가야 돼요.
자, 돌려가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엽색 육 점 이 정, 육 점 육 정도 나오네요. 예. 지금 논바닥이 거의 이제 뭐 마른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얕게 걸러대기 진행하시면 좋고, 요거는 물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엽색이 진하죠, 그죠? 예. 요것도 배수가 이 전체적으로 잘 안 되는 논이네요. 그러다 보니까 엽색이 진하고요. 그 수생잡초들이 지금 많이 발생하고 있고, 여기는 또 물바구미 피해도 있습니다. 어, 종합병동입니다. 요, 요 부분만 그렇습니다. 나머지는 좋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어, 문제시 되는 부분 제가 찍어 드리고 있으니까, 어, 보시고 꼭, 어, 내년에는, 어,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물바구미 피해가 조금 있습니다. 앞쪽에, 이쪽에서 봤을 때입니다. 자, 요것은 이제 잡초 방제만 해주시면 되고요. 이 수생잡초들이 일부 좀 많습니다. <laughs> 피해가 조금 예상되고요. 요것도 배수가 잘 안 되네요. 요 물이 요쪽에만, 잎색만 진하지 않습니까? 이쪽에만, 앞쪽에. 자, 이제 여기 보시면 논바닥이 잘 갈라져 있죠, 그죠? 잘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는 이제 참깨가 재배가 되고 있고요. 여기 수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관리를 하시니까 아주 저희들 입장에서는 감사할 일입니다. <clears throat> 잘하고 가겠습니다. 예, 저쪽 있는데, 어, 제가 뭐 전체적으로 봤습니다. 어, 문제 없고요. 저쪽은 지금 휴경이 다 됩니다. 두루미, 백로들이 지금 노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엽색이 잘 나오고 있고요. 콩 지금 경사지에 재배하고 계신데, 자, 여기 보시면 엽색 잘 나오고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얕게 걸러대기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전체적으로 엽색 잘 나오죠. 예, 좋습니다. 얕게 걸러대기 진행하시면 되고요. 직진. 자, 여기는 일부 피해가 있습니다만 문제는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엽색이 이제, 어, 여기는, 어, 그냥 걸러대기네요. 보니까 뭐 얕게 걸러대기입니다만 요 뒤쪽은 물이 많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 여기 물바구미 피해가 천천히 천천히 물바구미 피해가 좀 일부 있는 곳은 얕은, 그러니까 깊은 곳이죠. 배수가 잘 안 되는 곳. 이 엽색이 지금 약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댄 지 사 일 이상 됐는데 이런 것 같으면 추비가 필요합니다. 여기는 엽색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 정도면 됐고요. 수광 태세 괜찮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물댄 지 얼마나 되는지 모르지만 사 일 이상 경과했을 때 저 정도 엽색이 안 좋습니다. 추비가 필요합니다. 예, 여기는 지금 얕게 걸러대기 진행을 하고 계시네요. 좋습니다. 예, 여기는 아직 중간낙수 중입니다. 이제 얕게 걸러대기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수광 태세에도 좋고요. 엽색도 적절합니다. 아주 농사 잘 지으셨네요. 좋습니다. 어, 여기도 이제 여기는, 여기는 지금 과분무합니다. 이쪽에. 그래서 얕게 걸러대기 반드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씩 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중간중간에 잎이 좀 긴 게, 키가 큰 게 왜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어, 다음번에 관리 잘 해주시고, 여기도 좀 그런 게 있죠. 잎이 축 늘어지는 이런 부분들은 관리를, 어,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요것은 엽색이 조금 다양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요 부분도 좀 개선을 해야 됩니다. 얕게 걸러대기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 지나가다가 이 고추 한번 보십시오. 고추가 정말 잘 익어갑니다. 그죠? 예. 제가 실험하고 있는 고추는 제가 여기 다닌다고 뭐 전혀 돌보지를 못하는데, 아이고 참 대단하십니다. 이 정도면 뭐 완벽합니다. 여기가 박동인데, 예, 박동에 농사 짓는 거 보면 작부 체계도 아주 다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농사를 깔끔하게 잘 지으시는 거 보면 또 친환경을 하시거든요. 더군다나 이게 참 대단한 겁니다. 여기는 해바라기죠. 예. 옥수수도 있고요. 지금 어르신들 이제 그 물 대기 시작하고 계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엽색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어르신들이 이제 물을 떼고 계시죠. 예. 얕게 걸러대기 지금, 어, 진행이 됩니다. 오늘부터 이제 그 대표님하고, 어, 몇 분들에게 이제 연락이 다 갔습니다. 그래서 좀 그늘이 조금 있으니까 <laughs> 지금 나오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엽색 잘 나오고 있고요. 요것은 바닥에 물이 없죠. 어, 그래서 지금까지 잘 하셨고요. 얕게 걸러대기 높이는 사 센티미터로 잘 해놓고 계십니다. 배수물고 얘기입니다. 배수물고 지금 저, 저희들이 제공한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 이것 저희 효과가 상당히 있습니다. 아주 만족합니다. 우리 농민분들께서도 상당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이제 그 공급 <laughs> 양에 초과해서 우리 저 양기주 대표님이 추가로 공급하셨는데 상당히 감사드립니다. 이 농민분들이 찾으시는 걸, 어, 원하시는 걸 제공할 의무가 저희들이 있는데 그게 부족할 때는 또, 어, 그렇게 본인이, 어, 희생을 하셔가지고 해주시니, 예, 감사한 일입니다. 여기도 이제 얕게 걸려야 요거는 엽색이 조금 진하게 나오는데요. 좌회전. 예, 그래서 여기가 전체적으로 조금 진하게 나오는데, 아, 중간학습 아직 이용을 하고 계시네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문제 없습니다. 요거는 조금 더 오래 하십시오. 요거 너무 진합니다. 잘못하면 쓰러집니다. 도복 발생에 우리가 염려됩니다. 자, 요것도 엽색이 좀 진하죠. 물이 없는데 진한 것은 좀 얕게 걸러대기를 조금, 어, 늦게 하시든지 아니면은 간헐적으로 한 번씩 대주고 마시면 됩니다. 좌회전. 우회전 우측에 있는 것들은 그냥, 어, 넘어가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들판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저기 보시면 참 이 마을이 옛날에는 초등학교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 마을이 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주 중요한 뭔가가 하나 있는데 그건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 못 드리고 아주 여기 이 마을이 중요한 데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 늦게 심었죠. 예, 그래서 가구미 피해가 받은 것처럼, 어, 보입니다만, 어, 전체적으로, 어, 물떼기를 진행하고 계시고, 요것은 요것 얕게 걸러대기 진행을 이미 하셨네요. 잠깐 여기가 이제 종합병동이 되네요. 요 입구 부분, 그리고 저쪽에 한번 보십시오. 엮기라든지 너드겨풀 이런 애들이 어, 많이 발생하고 있죠. 그래서 이 여기는 어, 제가 비춰드립니다. 내년에는 반드시 균평 작업을 이 앞쪽에 하시거나 어, 아니면은 늦게 심으십시오. 어, 그리고 또 심토 파쇄기로 활용해서 배수가 잘 되게 이 앞쪽 부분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진행을 꼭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다 보면은 또 이제 이 수생잡초, 너드겨풀이라든지 엮기 이런 애들 어, 발생이 줄어들거든요. 자, 그렇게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엽색이 조금 약하게 나오긴 합니다만 어, 이 수생잡초가 많네요. 그래서 물을 많이 오랫동안 떼주셨네요. 아주 잘 하셨습니다. 안쪽에는 또 수생잡초가 별로 없어요. 입구만 조금 있네요. 자, 여기도 잘 하고 계시네요. 이제 얕게 걸러대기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럼 엽색이 칠 정도까지 돌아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 스탑. 자, 여기 한번 제가 찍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물이 이제 조금 논바닥에 조금 있죠, 그죠? 그래서 얕게 걸러대기 진행되고 있고, 저기는 물이 유입되는 소리가 들리죠, 그죠? 이제 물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그죠? 예, 요렇게 해놓고.